자, 봅시다. 스윙 관련주. 금요일날 드렸던 종목 중에서 제일 많이 간 건 우리산업이죠. 우리산업. 요거는 왜 제가 드렸는지 설명까지 해드렸어요. 그렇죠? 오늘 거래대금 엄청 터지네. 덕우전자 바닥에서 다시 매집 시작했다 그랬죠. 예, 오늘 두들겨 맞긴 했는데 계속 돈이 들어오고 있죠. 그 다음에 유진테크도 조금 올라갔었고. 자, 고점을 갱신한 종목들, 유일에너테크 70%에 또 음봉이야. 또 코츠 테크놀로지, 요것도 매물대 돌파로 드린 거였죠. 바닥에서 여기서 여기 지지 나오고 이렇게 갔어요. 코츠 테크놀로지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자리, 여기가 가장 큰 매물대였죠. 눌러주고 다시 뚫었는데 윗꼬리 엄청 크게 달긴 했지만 며칠 안에 다시 이렇게 올라갔어요. 60% 넘었네요. 삼화전기, 전기 관련주들 몇 종목 드렸는데 삼화전기도 역시 매물대 뚫을 때 드렸고, 이렇게 삼화전기는 50% 가까이 수익 났네요. 그 다음에 GNC에너지, 어이 아이 진짜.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매물대 칠 때 드렸고 거래량이 빵 터졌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그랬죠. 28%. LG생활건강도 바닥에서 이제 올라올 때 됐다고 그랬고, 그렇죠? 요 자리에서 드렸고 한번 돌리고 올라가고 있네요. 화장품주 SP소프트, 예, 이거 눌림목으로 드렸고 조금 올라왔네요. 나머지는 게시판 참조하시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본 추천주 그래디언트 이날 드려서 안 드렸는데 다시 살짝 눌러도 다시 올라가는 거 보니까 다시 스윙 가능하죠. CCS는 뭐 통과. 토니모리 드렸죠. 이거 뭐 검색식으로 찾으나 눈으로 찾으나 똑같아. 데이터 솔루션 드렸고요. 모아데이타 드렸고요. 요거는 검색식이 찾았네. 뚫었네. 예, 박스권을 돌파했네요. 근데 증백이니까 비중 많이 실으면 또 제약바이오주들은 근데 다 증백이죠. 웬만하면. 잘하면 요 자리에서 드렸고 지금 너무 고점이라서 오늘은 못 드리고, LS 머티리얼 드렸고. 야, 이거 뭐 차트를 눈으로 보고 드리는 거하고 검색식하고 똑같네. 이거 왜 또 파수도 드렸고, 파수는 바닥 종목이라서 많이 눌렀네. 모아가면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laughs> 대덕 드렸고, 토니모리, 유일로보틱스도 박스권 어제 돌파했는데 좀 더 가겠죠? 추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코리아나도 스윙으로 드렸었고, 경창산업 마지막에 드렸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죠. 자, 특징주 볼게요. 에스바이오메딕스 완치 목표 파킨슨 치료제 가치 폭등 기대. 다음 달 임상. 이제 임상 처음 들어가면서 올리는 거였구나. 임상 3상에서 실제로 수익이 나기까지는 10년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경창산업 아까 했고, 샤오미 관련주 2조 원을 팔았대. 2조 원을. CS윈드 정부 해상풍력 발전 보급 추진. 이건 뭐 수급주 나쁘지 않네. <laughs> 기관들은 그래디언트 요거는 두 번이나 여기서 드리고 또 여기서 드렸으니까. 미국에서 세계 최대 규모 암 POD POD 뱅킹 독자 AI 기술 혁신 신약 플랫폼 표적 항암제 전임상 결과 발표. 암학회 이제 시작하니까 오늘부터인가 요번 주에 시작하니까 이제 고점일 가능성이 많겠죠. 종목주. 티움바이오 현존하는 최고 항암약 신약. 으아, 으아, 으아. <laughs> 키트루다 머크와 사와 공동개발. 우리산업홀딩스. 겨울에 바닥에서 바이오주들은 잡아놓으면 암학회 할 때 올라가고 재밌어요. 우리산업홀딩스, 중국 샤오미 지난번에 보여드렸고, 역대급 배당 하나투어 배당락에 7% 뚜. 이놈 배당락 이거. 안랩 745 4억 원 규모 유증 소식의 강세. 한국가구 코코아 3배 급등. 와, 코코아 가격이 300% 올라갔대요. 근데 얘네 뭔 상관이야? 애그플레이션 공포 확산의 상승세? 공포 확산의 상승세? 뭐지? 예, 원자재 가격 올라가면 뭐 좋은가 보지. 탑 엔지니어링 유리기판 레이저 커팅 기술 개발 공정 단축. 에스피소프트 MS 아마존 340조. 아, 이거 뉴스 떴더라고요. 그쵸? 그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데 천 몇백 조라고 그랬나 그러더라고요. 데이터 센터 구축하면 아무래도 메모리 엄청 사겠죠. SK하이닉스 신고가 또 뚫었다. 하나 투어 했고, 토니모리 중국 관광객 증가, 비중국 지역 선전의 강세. SK이터닉스 신재생에너지 사업 담당 인적 분할 완료. 효성 조성래 명예회장 별세. 주가가 그렇다고 떨어지니. SK D&D는 뭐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떨어지고. 와이투솔루션 저거 주주들 어떡할 거야, 주주들. 와이투솔루션 미 전기차 충전 인프라 성장 기대감. 주겠지? 주주들한테 줘야 돼요, 저거는. 필옵틱스 반도체용 글라스 기판 제조 장비 공급. 4거래일째 강세. 한미반도체 반도체 수출 호조의 소부장 반도체주 신고가. 좀 올라가다 떨어졌네.
율호 500원 규모 슈퍼컴 증설 사업 계약. 역시나 기관들이 팔았어. SK하이닉스 외국인들이 파네 이제. 하나투어 배당락, 삼성전자 장초반 강세 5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 자, 이상입니다. 잠깐 쉬었다 올게요. 어유, 금양 그린파워 뭐야 또 너. 와, 이거는 스윙으로 봐도 되겠네요. 잠깐 쉴게요.